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세 번째 연구는 녹지에 관한 연구입니다.
음. 녹지. 예.
공원, 나무,
녹지. 네,
음.
뭐 풀,
맞습니다.
네.
음.
녹지가 사람의 노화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연구가 또 발표가 됐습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녹지가
노화에 조, 노화를 막는 영향 아니면 재촉하는 영향.
네. 어떨까요? 녹지가 뭐 푸릇푸릇한 데 살면
녹지.
아유, 그럼 노화가 늦어지겠죠. 얼마나 좋습니까, 자연에.
그러니까 자연으로 빨리 돌아가고 싶을 것 같아서 더 노화가 빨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어.
<laughs>
그런 생각 못 해봤는데.
설마 설마 녹지가 사람의 노화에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다면 그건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이걸 굳이 돈 주고 연구했다면 그건 혼나야 됩니다.
어, 그럼 너, 너무 상식적이어서 얼, 얼마나 노화를 막을 수 있느냐를 할 수는 있겠지.
음, 노화, 그 노화고 그게 수명은 또 아니죠.
음. 음.
어, 노화가 이제 수명하고 연관이 될 수 있죠.
네.
저는 녹지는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왜?
시골 가면 저 나이가 이제 오십이 세인데 오십이 세 동창을 보잖아요.
네. 음. 음. 엄청 늘, 나이 들어 보여요?
그럼 노, 노화가 굉장히 빨라요.
그건 햇빛을 많이 봐서 그래요. 햇빛을 많이 봐서.
아니 서울도 똑같은 해가 뜹니다.
건물 안에 있어요.
아, 그래서 그런가?
<laughs> 예.
<laughs>
예.
녹지가 갖는 효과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정서적인 안정을 준다거나 건강에
음.
네.
도움이 될 것 같다, 이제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네.
음.
맞고요. <laughs> 네.
네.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그 당연해 보이는데 진짠가?
음, 그렇죠.
인 거를 확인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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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노화랑 관련된 우리 몸에 있는 구조물 중에 하나가 이 텔로미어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음.
염색체 말단에 있는, 그러니까 뭐 세포 분열을 할 때마다 점점 짧아지기 때문에
음. 네.
예.
그게 이제 짧아진다는 얘기는 점점 이제 노화가 진행되고 수명이 단, 다해가고 있다라는 걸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아, 네, 네. 예.
네.
음, 진짜 그런지 한번 보고
네.
음.
아, 보, 보시죠.
싶었던 분들이 있고요.
음.
근데 이분들은 이제 좀 생물학적인 범위에서 좀 넘어서서 사회적인 것과 연관을 시키고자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새로운 용어가 하나 등장하는데
네, 네.
예.
생소하실 것 같아서 이거는 글을 좀 써봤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엑스포솜이라는 것이 이제 최근에 나온 개념인데
음.
엑스포솜.
합성어예요. 그래서 이제 염색체가 뭔가에 노출되어서 된 무언가인데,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제 노, 다양한 것들에 노출이 되잖아요. 환경적인 요인들에 대해서 이것이 개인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에 대해서 연구하는 이제 부분, 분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자연환경이나 사회적 환경이 건강에 영향을 주느냐와, 그다음에 준다면 어떤 식으로 주느냐, 그다음에 그 수많은 사회적 요인들 중에 어떤 요인들이 건강에 영향을 주느냐, 결국은 보건역학하고도 관련이 될 것 같은데요.
음.
이제 이렇게 보는 거고요.
네. 예.
그다음에 이제 생애 전반에 걸쳐서라는 건 굉장히 장기간의 연구를 이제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인체에 변화를 일으켜서 수명이나 그다음에 노화에도 영향을 주는 것 같다라는 식입니다.
음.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사실은 이게 계속 연관이 되는 게 마이크로바이옴도 연관이 될 수밖에 없죠. 우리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을 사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생각해보면 단순히 물리적으로 직접 부딪히는 혹은 화학적으로 와서 닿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환경적인 요인들도 되게 영향을 주잖아요.
음.
뭐 온도, 습도, 그다음에 직업,
그렇, 그렇, 그렇겠죠. 직업?
생활 습관, 그다음에 뭐 라이프 스타일, 뭐 생활, 뭐 생활 습관이죠 그게.
음. 음. 음.
그다음에 어느 기후대에 사는가 이런 것들도 결국은 나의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아니,
그래서 이제 그런
예.
건강에 영향 안 주는 걸 하나만 꼽아주세요. 선생님.
<laughs>
제가 그게 왜 건강에 영향 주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온 세상 마-, 모든 만물은 다 건강에 이만큼은 영향을 줘요.
맞아요.
근데 저걸 왜 연구하냐고요.
네.
당연한 거지.
누군가는 해야 되잖아요.
어.
알겠습니다.
근데 그런 걸 연구를 하면,
숫자로 보여주고 싶어.
네.
음, 누군가 연구를 하면 이게 어디에 영향이 되냐면 결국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연관이 되기 때문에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사실 녹지 연구가 왜 필요할지 곰곰이 생각해보면
음.
음.
우리가 도시에 살면서 녹지를 많이 조성하는 동네들, 녹지를 많이 조성하지 못하는 동네들을 생각해 보시면
음. 예.
음.
어떤 사회적 문제랑 연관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네.
네.
녹지가 긍정적 효-, 효과가 있다는 건 어떤 식의 연구를 통해서 입증했어요, 그럼?
텔로미어를 분석했습니다.
아, 봤더니 동네에서 녹지가 많은 동네에 사는 사람의 같은 나이의 텔로미어와 그 같은 나이에 그 아, 없는 쪽을 비교해 봤더니 어, 녹지가 가까운 쪽에 사는 사람의 텔로미어가 더 길더라.
네. 어. 어.
그게 녹지 때문인지
맞습니다. 네.
음.
어, 돈이 많아서 녹지 근처에 살 수 있어서 건강관리를 잘할 수 있었는지
네.
음.
뭐 혹은 어, 그 어떤 영향인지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싹 다 조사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아,
음.
연구로, 네.
나머지 다 평등하게 해놓고.
아, 평등하게는 아니고 다양한 사람, 그러니까 굉장히 대규모 연구로 진행을 했고요.
음.
아,
네.
그래서 이거는 미국에서 이제 국가적으로 이루어진 어떤 조사 겸 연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진 보시면 이제 이분들은 녹지 정도의 비율의 어떤 지수를 매-, 지수를 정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왼쪽이 가장 녹지가 제일 없어 보이죠.
음.
이런 식으로 이 정도면 이 정도의 녹지를 가진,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갈수록 녹지가 되게 많은 약간 부촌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럴 수 있겠죠?
음, 네, 그러네요. 네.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분석을 해보고자 했고요. 또 한 가지 분석한 것은 이제 녹지만 보지 않았고 이런 식으로 어떤 말씀드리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사회적인 요인도 같이 분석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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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래서 뭐, 뭐 명확하게 이미 다 설명이 나와 있긴 하지만 소득 수준,
네. 음흠,
음.
그다음에 재산, 그다음에 이제 교육 수준, 그다음에 이제 직업이나 고용 상태, 그다음에 뭐 직업 중에서도 어떤 직업에 속하고 있는지 혹은 속하지 않은지, 그다음에 주거 조건, 예를 들면 뭐 집에 전화가 없는 가구라든지 아니면 뭐가 없는 가구.
음흠, 음흠, 음, 음, 음. 뭐 그럴 경우에,
그래서 이제 미국이라는 것을 약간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다요인에 대해서 이제 다층적인 분석을 해서 결론을 내렸는데요.
음,
음.
음,
그게 바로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사실 결론은 간단할 수 있어요. 미리 예견이 가능하죠. 녹지가 많은 구역에 산다는 건 이제 미국은 제가 잘은 모르지만
음.
음,
음.
어쨌든 상대적으로 좋은 조건에서 삶을 영위하고 있을 비율이 높죠. 그래서 이제 긴 텔로미어가 많이 나타났고, 그다음에 상대적으로 녹지가 부족한 곳에 살 경우에는 이제
네.
음.
텔로미어 길이가 많이 짧은 것을 이제 했는데, 이걸 이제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어, 녹지 공간은 사람의 생물학적 연령을 이 점 이 세에서 이 점 육 세까지도 줄일 수 있다라고 정리를
음.
음.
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어.
생체 나이를 두 살 정도 어리게 만드는.
네.
어.
그래서 이제 녹지가 많은 환경에 사는 것은 아무래도 좋을 수 있다.
음, 중요하다.
근데 다만 이렇게 다양하게 조사를 해봤더니 당연히 일관적인 결과만은 나오지 않았겠죠.
음.
네.
음.
그게 들어맞지 않는 경우가 있었는데, 예를 들어 여성.
음?
음.
여성의 경우는 녹지가 많은 곳에 산다 하더라도 다른 요인들 때문에 텔로미어의 길이가 짧지 않, 아니, 길지 않은 상대적으로 경우들이 많이 관찰이 됐다.
음.
그래서 그건 사회적 요인에서 많이 이제 분석을 하고 있었고요.
음.
그다음 스트레스, 여성이 받는 스트레스에 대해서도 그래서 언급이 되어 있기도 했습니다.
음.
막연하게 생각해 보면, 아,
그러니까 다른 조, 다른 조건이 다 똑같을 때, 다른 조건이 다 유사한 녹지 근처에 사는
음.
그쵸.
여성과 다른 조건이 다 유사한 녹지가 별로 없는 지역에 사는 여성인데 여성들은 이상하게 녹지가 없는 곳에서 더 건강하게 오래 사시네?
음.
어, 그건 아니고요.
그 뜻이에요?
녹지가 있는 곳에 살더라도 남성은 말씀드린 것처럼 녹지가 있을수록 텔로미어 길이가 길고 그렇지 않을수록 짧은 경향성이 비교적 잘 관찰이 됐는데,
음. 예.
네.
여성의 경우에는 녹지가 많은데 산다 하더라도
아. 하더라도 그 경향성이
아.
짧은 경우들이 많이 보였다.
아.
이것은
여성은 여성의 건강에 영향을 주는 건 녹지의 유무가 아니라
아.
<laughs> 더 큰 영향을 주는
남성들은 그냥 풀 있는 데만 풀어놓으면 아유 좋다 하면서 오래오래 사는데 여성들은 더 중요한 요인이 있는 것 같더라.
음.
예를 들면
음.
뭐 <laughs>
남편 뭐 이런 거.
음.
육아가 있을 수도 있고 뭐 다양한 요인들이 또 있을 수 있고요.
아. <laughs> 남성들은 진짜 다 단순해.
<laughs>
다시
<laughs> 근처에 풀과 나무만 있으면 좋대.
풀과 축구공만 있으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녹지 여부와 관계없이, 그러니까 녹지가 아무리 있더라도 그 조건을 무효화시키는 조건이 하나 있었는데, 아, 이게 이 연구의 완전 결론이 되는 이제 그림이거든요.
<laughs> 예. 음.
네.
예.
보여주시면 대기오염입니다.
이건 뭡니까?
음.
위에 이제 간단한 그림으로 나타낸 건데, 위에는 왼쪽은 녹지가 많은 거주구역에 사는 사람의 여기가
예.
음, 음.
텔로미어 길이고요. 길고
음.
네.
오른쪽은 녹지가 없는 지역에 사는 사람의 텔로미어 길이가 짧다.
짧아. 예.
네.
근데 아래 그림을 보시면 녹지가 풍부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기 오염원이 굉장히 가까이에 있거나 대기 오염이 심한 곳에 살면
공장이 같이 있어. 어.
음.
어.
이 텔로미어 <laughs> 감소 효과가, 아니, 텔로미어 증가 효과가 나타나지 않더라.
짧아요?
즉 녹지가 아무리 많아도 대기가 오염되어 있으면 별로 의미가 없더라 라는 것이 이제 분석 결과죠.
아. 그럼 녹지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어, 대기가 중요한 환경이네요.
대기가 중요한 거네요. 어. 그럼 저건 굳이 공장을 지어서 실험하지 말고
아, 네.
어.
한쪽은 진짜 녹지, 한쪽은 녹지 사진 그렇게 해서
어. 어.
음.
비교해 보면 연구비 적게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위성 지도 같은 거 활용해서 이제 <laughs>
그러니까. 예.
<laughs> 아, 알겠습니다.
유사한 연구들을 많이 진행했고, 그러니까 사실 이런 연구가 이제 미국에서 대규모로 해서 이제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에 나온 연구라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긴 했는데, 그 이전에도 어떤 연구들이 있었냐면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들, 그러니까 녹지가 많은 환경에서 자란 어린이들과 그렇지 않은 환경에서 자란 어린이들의 텔로미어를 비교한 연구들이 있었더라고요.
네. 음. 음. 신기하네. 신기해. 음.
그래서 이제 뭐 유럽 쪽, 그다음에 뭐 이란 쪽에서 그런 연구들이 좀 있었다고 합니다.
음. 음. 그것도 어, 남자 어린이는 녹지에 가까우면 확실하게 효과가 있고.
<laughs> 그건 아니, 그건 그거는 이제 연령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laughs> 그쵸.
그러니까 그건 녹, 녹지가 문제가 아니고 그냥 놀 게, 놀 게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 아닙니까? 그냥 놀 게 있느냐 없느냐?
근데 생각해 보면 아, 나이 들면 나는 그냥 산에 들어가서 혼자 살고 싶어 하는 그런 게 남자들은 되게 많은데 여성들은 그런 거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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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그거 없어요.
어.
없어요.
전원주택 같은 것도 남자들이나 혼자 좋아하지 여자들은 그냥 왜 도시 아파트 어때서?
음, 음.
뭐 이런 경우 많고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건 녹지의 문제가 아닌 것 같고 결과의 문제 같은데. 뭐 알겠습니다. 아무튼 네.
네, 예, 그렇다.
음.
결국은 이제 노화나 노화나 개인의 건강이죠. 이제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요인들 중에서
음, 네.
예.
좀, 좀
근처의 녹지는 어, 특히 남성들을 중심으로
이런 요인도 생각해 볼 수 있고 <laughs>
네.
음, 영향이 크다.
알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